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희가 벌써 10번째 마지막 날이에요. 아우, 너무 아쉽네. 저는 아쉬운데? 자, 오늘은 저희가 이제 그 주제가 이제 지난번까지 해서 그 만화와 미디어에 대해서 마감이 됐고요. 오늘은 저희가 이제 마무리돼서 저희가 이제 처음에 만남의 그 소감과 그리고 지금의 느낌은 또 어떠한지 그런 부분들을 나눠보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 저희가 사실은 이렇게 이야기가 끝난 다음에 우리가 그때 교육받을 때 아니면 또 같이 이야기 나눌 때 서로 또 이제 내가 이해하는 척 했어. 그런데 사실은 또 똑같은 삶으로 <laughs> 돌아가면 안 되고 조금은 바뀌어진 삶으로, 그리고 또 내가 다른 사람한테도 또 전도자가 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또 우리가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요. 자, 오늘 저희가 나눌 이야기는 뉴스에서 그 본 소통과 불통에 대해서 한번 볼 거고요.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부모님은 우리 지금 청년 세대들이 보는 그 부모님에 대한 그 자아상이라든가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을 나눠보고, 또 그 반대로 우리는 이제 우리 부모님의 세대에는 계실 수도 있겠지만 돌아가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역으로 내가 아래를 내려보고 우리 자녀에 대한 그런 생각을 가진 것을 가지고 나눠보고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그 뉴스에 보니까 이런 말씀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틀딱충이라고, 틀딱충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이게 좀 너무 슬픈 얘기예요.
No. 아, 아,
틀니를 딱딱거리는 노인.
맞아요, 맞아요.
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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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laughs>
여기 여기 여기서 서 있어.
그러니까
아, 맞아.
아, 정말 한마디 하고 싶어. 별줄이야, 별줄. 아유.
그리고 노인충이란 말도 있어요.
아, 노인충이 아니라 충이야.
그러니까 충이라는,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예전에는 기생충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
아, 맞아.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노인충, 그러니까 노인과 벌레를 같이 합한 이게 합성어처럼, 그러니까 이런 말을 들으면 너무 슬프지 않나요? <laughs> 그래서 이제 할매미라고 해서, 그러니까 할머니들이 좀 이게 잔소리스럽게 계속 이렇게 자기 이야기만 하고, 왜냐면 이게 안 들려요, 사실은.
네, 맞아요.
안 들리니까 자기 얘기만 할 수가 있거든요. <laughs> 귀가 좀 어두워져서, 아니면 또 내 얘기가 안 끝났으니까 이걸 잊어먹기 전에 빨리 얘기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이제 그런 거를 보고 이제 할매미라고, 매미처럼 계속 울어댄다는 그런 연금충, 그거 그래서 <laughs> 그리고 노령연금으로 생활하는, 그걸로만 의지해서 생활하는 그런 분들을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들을 보는데, 제가 오늘 그렇게 여기 기자가 자기 아버지를 생각하면서 쓴 편지 같은, 뭐 기고문 같은 형태의 그런 건데, 젊은 태기가 한번 읽어줘 보시겠어요?
아우, 찔렸어요, 거기서.
올해는 내가 설 차례를 지내야 한다. 지난해 말 90살이던 아버지가 파란만장한 인생을 마감했기 때문이다.
그는 일제 때 제주에서 태어나 성인이 될 무렵 남한 단독정부 수립에 반대하는 3.4 항쟁을 몸소 겪었다.
4-3 거꾸로 얘기했어.
아, 4.3 항쟁을 몸소 겪었다.
알아서 들을게요.
네, <laughs> 죄송합니다. 토벌대를 피해 달아나다 오른쪽 다리에 총상을 입고 불편한 한쪽 다리로 평생을 살았다.
아이고.
그는 내가 학교에서 배운 현대사의 굵직한 사건들을 현장에서 체험했다.
여기 가운데 보면 누구나 할 것 없이 대화 마지막에 가서는 되게 너 부모님하고 말이 통해? 뭐 이런 얘기를 묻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설날에 생각나는 우리 아버지를 여기 있는 기자가 이제 쓴 거예요.
음,
편지 형식으로 해서 썼는데, 노인 혐오는 뒤에 보면은 노인 혐오는 세대 간의 불통과 대화 단절에서 온다고 해요. 사실은 내가 우리 부모님을 맞이하는 그런 모습에서 아, 엄마는 아빠는 나랑 대화가 안 통해 하고 등을 돌린다면 밖에 있는 누군가가 우리 엄마 아빠하고 얘기해 주겠어요?
어,
젊은 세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그렇지 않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또 우리도 아유 저렇게 우리 아이를 보고 또 아유 쟤는 말도 지지리도 안 듣고 막 이렇게 한다고 하면 그 지지리 안 듣는 자식들을 누가 교육을 시키겠어요? 밖에서 누군가가 해줄 것 같으세요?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하나의 또 숙제를 가지고 있게 되는 그러한 시간들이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그래서 자, 이렇게 뭐 틀딱충이니 노인충이니 이런 빗대인 말들도 많이 나오는데, 자, 우리가 정부에서도 이런 자리를 마련하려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시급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정부에서도 마련하고 있지만 그런 부분들이 아주 크게 아니고 적게 나타나기 때문에 아직도 이게 막이 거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러면 이렇게 소통이 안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학대라는 부분들이 나오고 있어요. 예전에는 부모만 아이를 학대하는 것 같았죠? 이제는 자녀도 부모를 학대를 해요. 예, 그런데 그거를 부모니까 내가 참아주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부모니까 신고를 안 하고 내가 그냥 아유 내가 내 자식을 교육을 못 시켰지 이런 부분을 해서 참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 젊은 세대는 노인들이 우리 일자리를 다 뺏어가 뭐 이런 생각을 또 가지고 있어요. 협업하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을 고민과 갈등이 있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는 지금 우리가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우리 부모도 생각하게 되고 내가 만나는 뭐 학교의 교수님이나 선생님 아니면 내가 만나는 그 동아리의 그 위에 있는 분들 그리고 아니면 직장 상사들을 만나게 되는데 그들을 보면서 내가 처음에 가졌던 그 생각하고 조금 생각이 바뀐 부분이 있었는지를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해요. 험지 선생님 한번 이야기를 해줘 보시겠어요?
저는 부모님보다는 저희 돌아가신 외할머니가 생각이 나는데, 저희 외할머니께서 제가 초등학교를 다닐 때 저희 집에 잠깐 왔었어요. 근데 그때 강원도에서 있으시다가 힘들게 올라오셨는데, 제가 그때 뭐 외할머니께서 저한테 계속 좋게 말하시지만 근데 저는 계속 그때는 사춘기를 겪었는지 잔소리라고 느껴서 외할머니가 하시는 말씀을 계속 무시하거나 막 그렇게 좀 못되게 군 적이 많아서 그게 계속 기억에 남고 그게 너무 죄스러운 생각이 이번에 활동을 하면서 계속해서 드는 것 같습니다.
네. 사실은 우리가 어떤 계기가 있어야지 뒤를 회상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내가 몸이 아프고 나니, 아, 그때 내가 조금만 더 이렇게 했었더라면, 건강을 챙겼더라면 이렇게 하는 것처럼 우리가, 아, 그때 내가 소통할 수 있었는데 내가 이거를 단절했었구나 하는 것을 지금 험티선님처럼 이렇게 말씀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의 계기가 이런 대화의 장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하니, 아, 저로서도 또 우리 모든 분들의 그 역할로서 이렇게 또 마음을 가지셨던 걸로 생각이 들어서 저도 뿌듯하고 우리 분들도 그렇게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러면 해피트리님이 생각하는 그 뭐 자녀에 대한 뭐 아니면 좀 젊은 층에 대한 변화 뭐 이런 부분들이 있으셨으면 이야기를 해주시겠어요?
그냥 말로만 뭐 공감해주고 들어주고 이해하고 라기보다는 왜 저렇게 이야기를 하지 하는 조금 그 베이스를 조금 더 이해하는 노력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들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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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전에는 막연히 젊은이들이 얘기하는 거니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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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라고 공감을 했었지만 그 공감이 어느 순간 벽이 되더라고요.
음,
왜 그렇게 생각하니를 한 번만 더 물어봐 준다면 충분히 대화가 될 텐데 그래, 그래, 네가 맞아, 그래 하다 보니 나는 걔하고 벽이 생겨요. 우리 집에서 우리 남편하고 둘이 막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얘기하면 우리 아들이 또 싸워, 또 싸워 이래. 근데 우리 싸우는 거 아니고 우리 딴에는 그게 이제 대화를 하는 표현 방식인데 그래서 어떨 때는 막 얘기하다가 둘이서 그래.
음,
제가 저 또 노인네 둘이 깼나 보다. 우리끼리 또 떠드는 소리 들으면 방 안에서 아이고 우리 엄마 아빠 또 깼나 보다.
음,
<laughs> 저렇게 떠드는 거 보면
음,
음,
이 얘기를 이렇게 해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엄마랑 아빠랑 얘기하는 게 바깥에서 들으면 꼭 싸우는 것 같이 들린대요. 그래서 싸우는 게 아니고 사실은 아빠 의견하고 엄마 의견이 부딪혔을 때
음,
음,
얘기하면서 푸는 방법인데 소리가 아빠가 잘 귀가 안 들리니까 소리가 커져.
음, 음,
그러니까 그거는 네가 좀 이해해주면 안 될까라고 얘기하니까 그 다음에는 왔을 때 또 얘기 중이네 이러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아 이게 이유를 설명해주면서 공감이 좀 그런 것까지 좀 같이 해주면 벽이 없어지지 않을까를 이번 이렇게
음,
음.
많은 걸 해보면서 더 많이 느낀 것 같아요.
음. 아, 네, 그러시구나. 그러니까 이게 공감을 떠나서 그 다음에 이제 소통하려고 하는 마음가짐, 그리고 이해하려고 하는 마음가짐을 가지라는 그런 얘기를 하신 것 같아요.
음. 예.
자, 그러면 이제 한 가지 더 여쭤본다면, 이제 나이 든 노인분들한테 물어본다면, 내가 지금의 청년인 20대, 30대가 해가 다시 든다면? 다시 든다면?
20, 30대가 다시 된다면,
내가 다시 지금 이 젊은 층이 여기 있으시니까, 20, 30대가 다시 된다면, 아, 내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생활하고 싶다 하는 그런 생각 있으세요, 글로리아님?
네.
네. 네.
아, 저는 이제 아까도 이 얘기가 나왔지만 엄마가 일찍 돌아가셨다고 그랬잖아요.
네, 네.
그래서 20대에 너무 어른이 돼버렸어요. 동생들이 밑으로 셋도 있고 가정 살림을 돌봐야 돼서 나를 많이 희생을 했고 어떻게 보면 내 인생이 거의 없고 올바로 살아야 되겠다.
네, 네, 네. 음, 음, 음,
앞만 보고 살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가졌어요. 왜냐면 동생들이 삐뚤어 나갈까 봐. 그렇지 않아도 둘째 동생이 사춘기 때 많이 방황하고 집이 아무래도 이제 엄마가 안 계시니까 정상적으로 돌아가지 않고 그 와중에 새엄마가 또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판도가 완전히 예전 엄마 스타일도 아니고 예, 너무 성향이 다른 성격도 막 이제 와일드하고 개팍 지금 보면 개팍하다고 그런데 우리 엄마는 헌신적이었었잖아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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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많은 애들이 갈등을 하다가 결국은 이렇게 분리돼서 살았거든요.
음, 네.
예, 20대에 내가 하고 싶은 거 뭐 물론 뭐 테니스도 한다고 했고 뭐 에어로빅도 했고 서예도 조금 하긴 했어요 나름.
음, 음,
그런데 나는 다시 젊은 시대로 돌아가면 공부를 또 뭔가 뭐라 그럴까 독립적인 체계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해서 실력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
네. 음, 음. 아, 실력 있는 사람.
이게 왜냐면 자라가는데 너무 힘들어서 혼자 노력해야 됐던 게 많았어요. 늦게 방송대에 나오고 뭐 여러 자격증들도 막 땄지만 그런 모든 거는 딱 때야 시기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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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20대 어느 정도를 좀 해놔야지 나이 먹어서 하면 그만큼 또 늦어지고 머리도 좀 안 따라주잖아요.
음,
그래서 그 20대로 돌아간다면 나에 맞는 전문적인 거, 나하고 잘 맞는 거, 그런 걸 배우고 좀 실력 있는 인생을 살면서 내가 하고 싶은 거, 예를 들어서 뭐 원룸을 얻어서 또 뭐 요즘 연예인처럼 나 혼자 산다 같이 아, 차도 끌고 뭐 이렇게 진짜 노망이지 지금도 생각하면 그게 쉬운 건 아니잖아요.
음. 아, 네네. 음, 네네. 네, 네, 네,
이렇게 20, 30대 성공하기는 쉽지
그쵸.
네, 네, 그렇죠.
않아요. 그렇지만 그렇게 예전에 생각 못했던 예전에 우리 때 뭐 따로 뭐 독립하고 이런 거는 상상도 못했지만 이 실력 있는 사람이 되고
네, 네, 그렇게 되고 싶다 하는 걸로 장전하고 싶다, 본인을.
이제 이런 네, 실력을 키우고 싶어.
자, 이렇게 말씀하시고, 네, 그리고 젊은 층한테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내가 나이가 든다면 어떤 모습일까? 무엇 하고 있을까?
사실은 벌써 슬퍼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아, 내가 지금 여기 선생님들을 보니까 여기 어르신들을 보니까 아, 나도 저런 모습이지 않을까?
음,
아니면 나는 저렇게 보다는 조금 더
난 안 살고 싶다.
그렇지.
뭐 발전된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다.
음.
이런 생각을 가진 게 있어요. 험지 선생님?
이건 너무 남이 듣기엔 너무 막연하고 너무 큰 꿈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제가 지금 교사를 준비하고 있는데 저는 제 끝이 교장, 교감에서 끝이 아니라 좀 교육 분야에서 누가 봐도 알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 네, 맞습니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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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지도 있는, 네.
그런 사람이 되고
오,
<laughs> 네네네.
싶다고 지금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꿈은 이루어진다.
아, 감사합니다.
아, 네.
<laughs> 네, 네.
그런 모습으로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군요.
아,
그럼 태기님은요?
저는 아마 해외에서 이제 포토그래퍼로 이제 좀 유명하지 않을까.
네. 아,
오,
근데 이제 해외 나가서도 이제 제가 유명세를 떨치는 게 아니라 저도 이 사진 기술을 배우기 위해서 되게 많이 힘들었었거든요.
네. 음, 음, 음. 아, 네네.
근데 도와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아,
어,
근데 이제 제가 나이가 들어서는 제가 포토그래퍼라는 거를 알려주면서 이제 이걸 배우고 싶어하는 친구들한테 뭔가 그냥 알려주는 사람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네네. 아, 전달자의 역할을, 네네.
아우, 멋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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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져.
그리고 고래소녀님은 마지막에 종합적인, 이게 1회부터 지금 10회까지 참여를 하셨는데, 그런 종합적인 그런 생각을 좀 이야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 가지 문학이라든지 또 음악이라든지 미술이라든지 이런 것을 접해보면서 제가 젊은 사람들이 했던 것을 저도 잘 모르는 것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도 저런 것도 있었구나. 내가 이 시대에 살려면은 어쨌든 동시대를 같이 사는 사람이니까 같은 지식을 공유하면서 그들의 문화도 알아야 되겠다. 그래야지 서로 소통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네네. 자, 청년 험지단체님이 한번, 네, 이 우리 모임을 갖게 되고, 그리고 모임을 하고 나니까 어떤 희망적인 생각?
저는 그 지난번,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것들 중에 문화작품에서 정말 마음에 드는 것들을 몇 가지, 제가 사실 이소 시집을 그때 너무 감명 깊게 받아서 그때 그 시집을 샀고, 그리고 이번에도 지난번에도 그 콰야라는 그
음, 음, 네.
아, 커야,
작가에 대해서 알아봤을 때, 네, 그 사람이 인스타도 팔로우해서 그 사람 작품도 이제 곧 사서 다른 사람들에게 소개해주고 싶더라고요.
아,
제 주변 지인들한테 이런 사람도 있는데 이런 느낌을 받았었다.
아, 음,
그러면서
네, 네.
아,
그 문화 작품에 대해서 얘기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해서 저는 아마 그러한 소통의 희망을 갖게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네네. 아유, 고맙습니다. 저희가 이제 우리가 주제가 사실은 이제 징검다리예요. 징검다리라는 것은 어느 한쪽만이 그 다리의 역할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노인분들은 우리가 이제 젊은 세대들을 이해하고 수용하려면 우리가 이제 먼저 우리가 이제 소통하는 그런 방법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배웠기 때문에 젊은 세대들이 왔을 때 우리가 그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징검다리 역할을. 그리고 또 젊은 세대들은 가까이 다가오는 노인분들이 소통이 안 되시는 분이 있다면 우리가 먼저 노인의 마음을 이해하고 헤아렸기 때문에 우리가 또 징검다리 역할을 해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한 역할의 모임을 우리가 이제 10회까지 가졌고요. 그런 부분들의 역할로 이제 각자의 그 처소에서 또 이제 각자의 그 생활터에서 그렇게 해주실 수 있도록 우리가 또 징검다리 역할의 그런 선구자가 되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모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라마 얘기를 하면서 다크 히어로에 대한 얘기가 조금 나온 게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학생들을 가르치는 일을 조금 하다 보니까 드라마 얘기도 좀 하면서 시대상을 반영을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다크 히어로가 나왔을 때 다크 히어로를 무작정 따라하는 게 좋은 것은 아니다. 하지만 우리 내면에 있는 다크 히어로를 우리가 스스로 보면서 아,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라는 것, 제어해야 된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니요. 사실은 조금 더 조심스럽고 한 번 더 생각하고 들어야 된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어떻게 보면 조금 불편할 수도 있지만 이번 기회를 통해서 그 친구들에게 적극적으로 조금 더 대화할 수 있는 시간과 기회를 가지려고 노력하고 싶습니다. 그들의 고민이 무엇인지를 들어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어요. 들어주고 싶다라는 얘기지 거기에 라떼는 이라는 말이나 어떠한 뭐 팁을 알려줄게 라는 이런 얘기보다는 그냥 자연스럽게 너의 얘기를 들어주는 그런 어른이 되고 싶습니다. 방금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저는 그냥 들어주는 어른이 되고 싶습니다. 청소년들이 어른 하면은 일단 라떼는 아니면 내가 옛날에 다 해봤는데 이러이러한 게 분명히 너의 실패일 거야. 안 봐도 보여. 그러니 내 말을 좀 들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하는 사람을 어른이라고 생각하고 노인이라고 생각하는 청소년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들에게 그냥 들어줄 수 있고 너네든지 언제든지 와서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어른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 프로그램이 저한테는 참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활동 중 가장 인상 깊었던 상황은 노인 세대들과 이야기하면서 저희 부모님을 더 깊게 이해하게 되었고 그분들의 사랑을 완전히 느끼지 못할 수도 있었겠지만 간접적으로나마 느낄 수 있었다고 생각하여 그 상황이 가장 인상 깊습니다. 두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제 친할머니 그리고 친할아버지와 소통하는 게 전에는 너무나도 많이 두려웠었는데 지금은 편안하게 그분들과의 관심사를 얘기하면서 친밀감을 쌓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추가로 저희 외할머니와 외할아버지와의 소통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은 건 그분들이 돌아가셨기 때문이고, 그래서 더욱더 외할머니와 외할아버지와 소통하지 못한 사실에 대해서 후회스럽고, 그리고 지금이나마 이런 소통하는 것에 대해서 알게 돼서 그래서 더욱더 후회감이 드는 것 같습니다. 강의에서 배웠고 그리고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던 나훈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에게 나훈아가 부른 노래 중 어떤 노래를 가장 좋아하는지 물어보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나훈아에 대해서 저희 아빠를 통해서 처음 알게 되었는데 그 알게 된 과정을 통해서 나훈아에 대해서 깊게 빠지게 되었고, 그래서 그 사람에 대한 노래가 궁금하기 때문에 저희 노인 할머니와 할아버지에게 그분에 대한 노래를 추천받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 노래를 같이 들으면서 친밀감 또한 쌓아가고 싶습니다. 더불어 제 세대에선 이런 노래를 좋아한다며 그분들에게도 제가 좋아하는 노래를 소개하고 싶습니다. 이 모임을 통해 부모를 포함한 노인 세대들과도 소통이 가능하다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노인 세대를 대하는 태도가 전과 달라졌다고 생각합니다. 예전엔 아무것도 모르고 소통이 되지 않는 노인 세대들이라고 여겼다면 이젠 그들과도 소통이 가능하고 친밀감을 쌓아갈 수 있으므로 내가 먼저 다가가야겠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